응?
잘 뜯네.
뜯어볼게요, 빨리. 시간이 없어.
아니, 사람들이 몰려와, 그리고.
아, 잠깐만, 여기, 이게 약간 뜯기가 힘들 것 같아.
아, 언니 두 개 샀다 그랬지?
응.
접지부터.
어딨어요?
그 안에 있어.
안에 있어.
접지가 랜덤이고.
아, 포카부터. 우리 몇 번이야? 어, 나야.
아, 언니가 먼저 나왔어?
냅다 마라탕 보여줘. 야, 미친. 해찬이 나왔다.
기다려봐. <laughs> 저거 난 거 같으니까.
미쳤다. 미쳤다.
찍었어.
됐나요? 접시 까볼게요.
접지? 와, 미친 거 아니야?
개 이쁘다, 이거. 개 이쁘네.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다음 거. 시간이 없어요.
그 오케이가 너무 웃기네.
<laughs> 잠시만. 잠깐만.
아, 내가 그러니까 저거 나와야 되는 거잖아, 그래서.
어.
접지라도 1차이 나왔으면 좋겠다.
근데 포카가 더 급해. 그 포카 진짜 이쁘고. 나 그것 때문에 사실 이렇게 열심히 달려다닌 건데.
어.
빨게요.
과연.
재현.
미친 거 아니야?
저요?
언니, <laughs>
저 근데 원래 재현잡이에요, 제가.
내가 어서 뽑아볼게.
아, 그러고 접지?
언니 테일씨 다 나온 거 같은데, 지금?
어, 나 테일 거의 지금 마스터 됐어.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<laughs> 언니 지금 표정도 찍어주고.
지금, 아니, 안 돼, 안 돼. 나 지금 약간 왜냐면 지금 졸려서. 근데 참고로 이거는 처음 사봐.
근데 나 이거는 처음 봐.
이거 어떻게 먹나?
그거 안 뜯어질걸?
아, 딱 봐도 칼 좀 빌려.
다 칼로 째지던데?
야, 나 왜 이렇게 못 듣냐? 뭐야?
아니, 그게 잘 안 뜯어져.
어, 나 이거 근데 앨범 자체를 아예 처음 봐.
아니, 그렇게 <laughs> 재미없게 하실 거.
<laughs>
이렇게 뜬금없이.
바로 나올 줄 몰라.
<laughs> 아니, 선생님.
아, 이거 귀엽네. 귀엽네. 이건 뭐야?
CD 아니야?
<laughs> 여기 들어있어.
아, 내가 이 앨범 구성을 아예 몰라. 아, 이게 끝이야? 뭐 이렇게 재미없어?
<laughs> 아니, 언니가 재미없게 뜯으셨잖아요.
아, 그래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사실 왜냐면 이거는 아예 기대감 없이 뜯어가지고.
키노가 불안하시죠?
야, 근데 이거
너무 귀여운데?
귀여운데? 왜 이렇게 애기야? 자, 다음 거 뜯겠습니다. 키노 뜯을게요. 아, 손톱을 잘랐더니 예전만큼 빨리 안 되네. 자, 엽니다. 엽니다. 아, 같은 박스인가 봐.
언니,
개꿀이죠?
해찬이가 안 나왔지만 괜찮아.
아, 괜찮아. 아, 근데 저거 약간 소장가치 있는데?
솔직히 이거 트레이시 꼽는 이유 솔직히 정우 때문이었다, 나는.
근데 이거 버전이면 해찬이가 더 이쁜데? 요거?
그래?
아, 아니다.
이거 해찬이 빨간 조명이잖아.
그럼 이거야. 자, 다음 거 갈게요.
이거 조명이
오, 일단 느낌이 좋아.
<laughs> 그냥 해찬이가 좋은 거잖아.
이 기운을 받아. 이 기운을 받아. 바로 정우인데?
뭐야? 정우야? 정우씨, <laughs> 거기서 나오시면 어떡해요.
자, <laughs> 오늘 포카.
아, 너무 귀엽다.
끝. 자, 이제 교환하겠습니다. <laughs> 손톱이 없어서 오늘 안 돼. 안 돼.
칼로 뜯어.
자, 쓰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어떻게 뜯어? 나 이 칼을 쓰는 방법을 모르겠어.
나 갑자기 열나는 느낌이야.
야, 근데 이거 같은 박스 아니냐? 그거랑?
몰라, 그랬던 것 같아.
해찬 기운. 어? 잠깐만.
중복이네.
아, 안 되겠네. 이거 어디냐?
아니, 근데 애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.
그니까. 어?
어? 다른데?
제발.
다른데?
저기 포카.
언니 날아가서 안 찍혔어.
미쳤다. 아, 새해를 제 손으로 뽑는 날이 오네요. 감사합니다.
드디어.
다음 거 갈게요. 야, 진짜 미쳤다. 와, 진짜 미쳤다, 나. 다음 거 가겠습니다. 자, 해찬이의 기운을 받아. <laughs> 다음 것도 꼭 해찬이로.
냅다 문질문질.
맞아, 칼 좀 쓸게. 아, 이거 어떻게 뜯어.
언니 반대로, 반대로. 뜯어졌어?
했어. 응. 여기서 이제 해찬이 나오잖아? 아, 그냥 미련 없이 다 나갈 수 있어, 여기. 어디 있죠?
나와줄래, 해찬아?
여기 해찬이 최애가 많은가 봐.
어?
여기 해찬이 최애가 많은가 봐. 야, 이거 왜 이렇게 깔끔하게 안 뜯어지냐?
<laughs>
미쳤나봐.
미안한데 이펙스 럭비 있어.
야, 나 개 더럽게 깠어, 지금.
언니 그냥 그 정도면 그냥 <laughs> 봉투 옆을 뜯어.
아, 씨.
욕은 좀 하지 말고 <laughs> 영상 찍는데.
아, 개 쓰레기처럼 깠네. 어휴, 죄송. 아, 잠깐만. 얼굴 안 봤는데 누구 나왔는지 알겠다.
봤어? 보였어?
아, 사인을 봤어.
아. 아, 귀여워.
어, 지성 이거 귀엽다. 어머, 이거 누구야?
재민이야?
재민이. 퓨처 재민. 접지. 예쁘다.
런쥔이 너무 예뻐.
이게 이 부분 이쁘던데?
철러도 너무 예뻐.
귀엽다. 끝.
언니 아까보다 이렇게
깔게요. 아. 내가 나왔지롱. 다음.
그렇게 약 올릴 거야? 아니, 후드지성을 갈망한 건 나였는데 왜.
내가 나왔지롱. 오! 내가 나왔지롱.
아, 짜증나.
아, 왜 내 최애 안 나와?
개 짜증나.
어딨어요, 하나?
누구야? 정우야?
내가 나왔지롱.
아.
입니다.
<laughs> 영혼 1도 없이.
최애가 나오길 바라며.
어? 어? 이 운 좋은 사람아.
오늘 약간 좀 금손이네, 나. 잘 뽑는다. 홍찬이다.
개부러워.
끝입니다. 안 까져.
칼을 써.
저는 칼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어디 있죠?
맨 앞에는 셀포야. 아, 미친! 개 짜증나.
내가 뽑았다. 뭐야? 하나 더 있지 않니? 하나 더 있지 않니? 어, 런쥔이.
런쥔이야? 아.
네, 감사합니다. 저 약간 지금 모든 사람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? 약간 연예인 된 느낌인데?
언니, <laughs> 나 울고 싶어. <laughs>
계속 까볼게요. 해찬이 나올 것인가? 나 여기서 해찬이 뽑잖아? 미련 없이 나간다, 오늘.
언니, 나 울고 싶어.
아, 쇼타로.
누구야?
그냥 나랑 똑같다.
양양. 다 뽑았습니다.
다 뽑았습니까?
네. 나 뭐 샀지?
많이 샀어. 저거 쿠로미 홀더도 샀잖아.
그러니까 이거를 샀는데요. 제가 이거 이렇게밖에 안 샀어. 이렇게 샀어요.
많이 참았네 그래도.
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샀고요. 이건 왜 샀냐? 이건 확실한 목적이 있어요. 뭘 넣기 위한.
아니 그 앞에서부터 얘기해줘야지.
앞에서가 뭐야?
<laughs> 동혁이 포카 홀더는?
아, 도영이 포카 홀더는 많아. 그게 아니야?
어 맞아.
많고 이제 다른 애들 생각할 때 넣을 포카가 없었어. 그래서 이제 살려고 하는 거고 이렇게 단단하게 돼 있어요. 참고로 이건 더키월드인가 덕후월드에서 샀고요.
<laughs> 덕후 월드겠냐고.
엄청 단단하게 돼 있어서 뭔가 넣기가 좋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들어가?
응.
살살 넣어 언니.
아, 근데 약간 좀 딱 맞아.
문 닫혀? 문 닫히면 되지 뭐.
문은 닫히고.
오픈하면 여기 휴지통 밑에.
아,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이 뚜껑은 어떻게 닫는지 모르겠거든? 뚜껑이 안 닫혀.
아, 그러면 그건가 보다. 언니가 작은 거 껴서 넣으면 들어갈 수도 있어.
전 이거를 꼭 끼고 싶었습니다.
어. 진짜 핑머리가 잘 어울리네.
핑크머리 핑머 재현이와 사실 이거는 도영이나 재민이를 껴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.
맞아.
재민이 핑크머리 포카 구하겠습니다.
나 산 거 같은데?
구하겠습니다. 그리고요, 다음은요. 이거는 지금 다 하진 못하는데
내가 재민이 포카 하나를 샀는데.
핑크머리? 그럼 내가 다음에 꼭 그걸 한번 껴볼게요.
확인해봐야 돼.
그리고 이거는 뭘 넣을지 아직 생각은 안 했고요. 제가 쿠로미 덕후라서 산 겁니다. 잘하면 제 사진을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
벌써 귀엽잖아?
벌써 귀엽잖아. 근데 이거 어떻게 껴요?
그거 한 칸, 한 칸만 해야 돼. 어. 귀여워, 귀여워. 근데 너 옆에 밥이 <laughs>
진짜 귀여워. 밥이 나와? 진짜 귀여워. 미쳤어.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가 요거를 낄 거거든?
그치? 동혁이 증살에 달아서.
근데 이거는 여기서 못 달 것 같아요. 끝.